안녕하세요. 제가 있어야 될 자리가 맞는지 맞, 맞겠죠? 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불러주시고 상도 주셔서 감사드리고 아마 이, 이, 이 우리 문화, 그, 그 가요 문화에서 어, 이러한 제가 어, 발현해내고 있는 이런 음악들도 좀 어, 존재하고 어, 더 많이 생성됐으면 하는 이런 취지로다가 저에게 상을 주신 것 같아요. 앞으로 저의 길을 어, 최선을 다해 갈 것이고 어, 여러분들의 일상을 응원하면서 그런 노래들 많이 만들겠습니다. 그 노래 한 곡 하고 갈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. 박창근 씨의 축하 공연 안 만나볼 수 없겠죠. 제삼십일 회 대한민국 연예예술상 경.